예, 저 사진 좀.
아,
예. 이게 이제 오늘날 남아있는 배재학당 그, 그 이승만 홀이 된 그 배재학당을 짓는 모습이고, 저기 보면은 지게 뒤에 까만 옷 입은 사람이, 좀 사진을 크게 하시죠. 까만 옷 입은 사람이 저기 아펜젤러입니다.
아, 야.
저 선교사 복장이잖아요.
근데 저 당시 그 건물 치고는 상당히 고급으로 보이는데요.
아유, 그 돈을 무지 갖다 들인 거죠.
네.
고급, 고급 건물을 진 거고, 그 고급 건물을 짓는 거는 완전히 전통적인 저 공사 방법으로 하는데, 그래도 건물 자체는 완전히 저 서양식 그
그러니까요.
아, 선교사예요.
아주, 예, 아펜젤러예요, 아펜젤러.
저 까만 옷 입은 분이.
음.
그러니까 현장에서 지금 지휘 감독하고 있는 거예요. 저렇게 지은 학교가 배재학당, 배재 중고등학교입니다, 지금.
지게를 지고 있네요.
아니, 지게 갖고 지금 다,
그치요?
예.
맞아, 그 뭐 땅도 이걸로 다 하고 지금 무슨 포크레인 이런 거 없을 때입니다. 지금 삽, 삽이나 있었나 저때. 저렇게 지었고, 저렇게 지은 학교에 그 왕이 현판을 내립니다.
예.
배재학당이라는 그 현판 사진도 한번 보여주시죠. 이제 현판이 의미가, 아니, 그거 말고, 저 배재학당 현판 있잖아요. 한문으로 써진. 예, 좀 크게. 저게 이제 왕이 내린 현판인데, 저게 왜 중요하냐면요. 조선시대에는 저 서원에다가 사액서원이, 그러니까 왕이
음. 그죠. 왕이 내린 현판을
그렇죠.
현판을 내리면 사액서원이 돼가지고, 말하자면 왕의 권위가 실린 그 서원이 돼요.
내린.
그게 이제 최초의 사액서원이 소수서원이잖아요. 저 풍기에 있는. 근데 이제 이게 최초의 학당에다 내린 서-, 그 현판이, 왕의 현판이거든요. 배재학당이라고. 글씨도 멋있고 뭐 분위기가 좋은데, 이런 이제 왕이 현판을 내렸다 그러니까 조선시대 기준에서 보면, 아, 이게 옛날에 왕이 사액서원을 그 만든 거하고 똑같은 이제 새로운 신학당에 배재학당이 이제 왕립학교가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이제 그 기대를 만들게 하는.